자, 두 분이 같이 하트 한번 만들어주세요. 네. 마이크 한번 주세요.
네,
네, 먼저 졸업생.
어, 이제 삼 년을 다닌 학교를 졸업하게 되는데 뭔가 아쉽기도 하지만 앞으로 더 성숙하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, 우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희의 졸업을 축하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또 이제 저희와 함께 졸업하는 친구들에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어, 정말 삼 년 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, 앞으로 스무 살, 이십 대, 삼십 대까지 많이 많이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습니다. 응원하겠습니다. 활동.
활동해?
어. 아, 활-, 어, 저희가 앞으로 정말 많은 앨범을 많이 내고 열심히 활동할 계획인데요. 지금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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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.
안녕히 계세요.